넘어갑니다. 자, 관세율은 다음 각 호의 순서에 따라 적용한다. 제오십 조 세율 적용의 우선순위인데, 아, 교재 나와 있는 뭐 몇 조 몇 회에 의한 세율 이렇게 보다는 제가 해설로 별도로 써놨죠. 그 해설을 보시고 그 실제 시험에서도 그 해설 요대로 적으시면 됩니다. 자, 일 차 공부하신 분들은 너무나 익숙하게 아는 거예요. 일 호부터 육 호까지. 자, 일 순위부터 육 순위까지 있어요. 자, 물건이 너무 염가로, 매가로 많이 들어왔을 때 그걸 막기 위한 덤핑 방지 관세. 덤. 정부에서, 수출국 정부에서 보조금을 줘서 약간 너무 보조금을 주니까 원가가 낮아지죠. 원가가 낮아지는 효과가 있잖아. 그러니까 결국에는 싸게 들어와서 우리나라의 어떤 국내 산업에 피해를 야기할 수 있는 보조금에 대한 관세를 부과하는 상계관세. 그리고 우리나라의 무역이익을 침해함으로써 우리나라의 수출 물품에 대해서 무역이익을 침해하거나 권익을 침해하는 거에 대해서 보복적으로 부과하는 보복관세. 특정 물품의 수입 증가로 인해서 우리나라 국내 산업이 위태로워질 때 부과하는 긴급관세. 그리고 이거는 굉장히 과거인데 먼 옛날에 중국이 더블유티오 들어올 때 그 중국에 대해서만 한시적으로 transitional하게 우리가 부과하기 위해서 규정되어 있었던 입법 취지가 그랬던 특정 물품 긴급관세. 어차피 뒤에서 다 하나하나 설명드릴 겁니다. 애초에 지금 이 차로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하게만 짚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농림축산물 special safeguard를 통해서 농림축산물에 대해서만 추가적으로 더 완벽하게 우리 국내 산업을 보호할 수 있도록 높게 부과를 가능하게끔 하는 농림특별긴급관세. 그리고 우리나라 독자적으로 하는 조정관세. 이렇게 일 순위는 덤, 상, 보, 그리고 긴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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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급 삼형제라고 부를게요. 긴급 삼형제, 그리고 조정관세. 조정관세는 법제 육십구 조에 부과, 아, 규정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이 호만, 이 호만 일 순위라는 거 기억을 해두시고, 조정관세는 육십구 조 일 호부터 사 호까지 있어요. 그 중에서 이 호만 조정관세고 일 호, 삼 호, 사 호는 삼 순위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어찌됐건 일 순위는 덤, 상, 보, 긴, 급 삼형제, 그리고 조정관세가 있고, 뭐 이제 계속 주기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지만 시험에는 안 나오지만 지금 세율, 여기 규정되어 있는 세율의 대부분은 우리 국제무역의 국제기구는 어디죠? 더블유티오죠. 이 더블유티오의 각각의 협정을 받아들이는 우리나라 관세법에 국내 입법한 거예요. 더블유티오의 국제협정을. 예를 들어 덤핑 방지 관세는 더블유티오의 반덤핑 협약을 적지 않으셔도 됩니다. 상계관세는 더블유티오의 음, 보조금 협약을. 그리고 보복관세, 뭐 긴급관세. 긴급관세는 세이프가드를, 특정곡물 긴급관세는 뭐 transitional safeguard를, 농림축산물 특별긴급관세는 special safeguard, 이렇게 각각의 더블유티오가 각 회원국들과 맺은 협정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 협정을 관세법의 세율 파트에 전부 다 갖고 들어온 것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관세법에서, 우리나라 국내 법에서 세율을 배우고 있지만 이것의 모법은, 맨 그 법은 더블유티오에서 나온 거다. 그러니까 더블유티오의 감시를 잘 받고 있는 거죠. 우리도 회원국이기 때문에. 다만 조정관세는 더블유티오의 협약을 바탕으로 만든 게 아니라 천구백팔십삼 년인가요? 천구백팔십사 년 즈음에 우리나라 독자적으로 더블유티오의 아무런 협약을 베이스로 하지 않고 그냥 우리나라 독자적으로 국내법화 한 겁니다. 과거에는 조정관세가 삼 순위에만 있었어요. 맨 처음에 도입됐을 때는. 근데 요게 일 순위로 올라갔는데 그 이유는 나중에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아, 지금 설명드릴게요. 어차피 시험에 나오는 부분은 아니니까. 조정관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삼 순위에 있었고 나머지 지금 일 순위의 모든 세율과 이 순위의 모든 세율, 그리고 뭐 삼 순, 사 순위도 마찬가지고 얘는 지금 국내 협, 얘는 그냥 세율이 순위가 애초에 낮으니까. 조정관세 같은 경우에는 거의 유일하게 우리나라 독자적인 더블유티오의 제재를 받지 않는 세율 제도였어요. 그래서 삼 순위 있었는데 삼 순위에 있다 보니까 뭐 적용될 여지가 많이 없었어요. 근데 과거에 몇 년 전에 이제 미국하고 중국하고 그 무역 전쟁 아닌 전쟁이 있었죠. 그래서 서로 이제 보복 관세라든가 보복 조치라 이런 걸 때리는 걸 보면서 우리나라도 어 독자적으로 더블유티오의 눈을 피해서 우리나라 다른 건 다 더블유티오의 규제를 받고 있는 세율 제도예요. 그 얘네 협약을 따라서 지었기 때문에. 근데 조정관세처럼 우리나라 독자적인 세율 제도는 하나 있어야 된다. 근데 그게 삼 순위에 있다 보니까 여기서 제도를 하나 신설, 이 호를 하나 신설시켜서 이 호를 이렇게 일 순위로 올립니다. 왜? 여차하면 우리도 미국하고 중국 이 무역 전쟁하는 거 보니까 우리도 어떤 나라라든지 무역 전쟁 안 할, 그 완벽하게 안 하겠다고 한 그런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독자적인 제도도 하나 일 순위에 쓱 일단 올려놨어요. 이걸 사용할 일은 많이 없겠지만. 네, 어찌됐든 그렇습니다. 정리하자면 기본적으로 관세율 대부분은 더블유티오의 제재를 받고 있다. 제재라기보다는 그 협약을 수용을 하고 있다. 조정관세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독자적인 더블유티오의 눈치를 안 봐도 되는 제도이기 때문에 맨 처음에 태생은 삼 순위였으나 몇 년 전에 여기서 하나를 신설시켜서 조정관세 대상 중 하나는 일 순위로 올려버렸다 정도가 배경 설명이고 어차피 시험에 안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필요한 건 그냥 일 순위 뭐, 이 순위 뭐, 삼 순위 뭐, 사 순위 뭐, 오 순위 뭐, 육 순위 뭐 적어주시면 끝나요. 됐죠? 그리고 좀 배경 설명 하나 더 해보자면 덤핑, 상계, 보복, 덤, 상, 보 일 순위 세율 중에 덤상보는 불공정 무역일 때 적용이 돼요.
여기서 말하는 불공정은 우리나라가 불공정하게 했다는 게 아니라 지금 세율은 항상 뭐에 적용돼요? 수입 물품에 적용되죠. 세율이 적용된다는 건 우리나라는 항상 수입국 입장이라는 거야. 그럼 누가 불공정하다는 거야? 수출자가 불공정하다는 거죠. 우리나라에 너무 정상 가격보다 싸게 팔아서 우리나라 국내 산업을 위태롭게 하는 불공정 무역을 했거나, 제가 생각하는 불공정이 아닙니다. 더블유티오에서 자유무역에 취향이 있는, 자유무역에 미친, 자유무역에 패티시가 있는 더블유티오에서 생각하기에 이런 보조금을 줘서, 상계관세는 보조금에 대한 내용이고 뒤에서, 뒤에서 다 설명드릴 거거든요. 특정 국가가 어떤 기업에 보조금을 왕창 쏟아부어서 그 기업을 육성해서 전 세계를 장악, 장악하려는 그런 것도 불공정 무역이라고 보고요. 보복관세는 어떤 협정에 규정된 권익을 배제하거나 침해하는 거기 때문에 불공정 무역이라고 보죠. 그래서 이런 불공정 무역이 발생했을 때 우리가 발동시킬 수 있는 세율입니다. 그래서 발동 요건, 요건이 굉장히 쉬워요. 여차하면 발동시킬 수 있어. 어, 덤핑 있네? 발동. 잠정조치 가동. 이렇게 할 수 있고. 그래서 불공정 무역에 불공정 무역이 발생했을 때 덤핑, 상계, 보복 일 순위에서는 요거를 발동시킬 수 있고요. 그럼 요거의 반대말은 뭐예요? 공정무역이죠. 공정무역일 때는 긴급, 긴급 사명제를 발동시킬 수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공정무역은 수출자가 별 잘못이 없어. 싸게, 정상 가격보다 너무 싸게 해서 국내 산업을 장악하려는 의도도 없었고, 뭐 정부에서 보조금을 등에 업고 염가로 팔아가지고 뭐 전 세계를 장악하려는 의지도 없었고, 뭐 어떤 협정상의 권익을 부인하거나 제한하는 그런 조치도 없었어요. 그냥 단순히 수출자 입장에서는 한국에다가 수출을 많이 했는데 한국이 야, 너네들은 그냥 수출한다고 하지만 우리는 지금 타격을 입고 있다. 이런 개념이죠. 그럼 수출자는 잘못이 있어 없어? 잘못하려는 의도도 없었고 잘못도 없었어. 그냥 단순히 무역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그 어떤 특정 산업의 기초 체력이 안 갖춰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는 지금 반도체 강국이지만 반도체 약국이라고 하면, 약소국이라고 하면 해봐. 반도체가 아주 그 만들기도 힘들고 이런 건데 만약에 다른 나라에서 반도체를 막 우리나라로 수출해요. 그 우리나라는 정상적인 거래지만 반도체가 없으니까 반도체 산업이 죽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막아내기 위해서 수출자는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으나 우리나라 국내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서 부과하는 관세들이 긴급관세, 특정물품 긴급, 농림축산물 특별긴급 등이 있습니다. 자, 정리. 어차피 뒤에서도 뜨문뜨문 계속 설명이 들어갈 거예요. 불공정 무역이 발생했을 때는 덤, 상, 보 적용할 수 있고요. 공정무역에서는 일 순위 세율이 긴급, 특정 긴급, 농림축산물 긴급이 발동될 수 있다. 조정관세는 이 둘 중에 넣기에 조금 애매한 상황이고, 네, 그렇습니다. 뭐 시험장에서 적을 일은 많이 없을 거예요. <clears throat> 네, 그렇게 일 순위 있고요. 이 순위는 자, 협력, 국제협력 관세가 있고 편익 관세가 있어요. 이름만 봐도 뭔가 도움을 주려는 관세들이죠. 그러니까 일 순위는 뭔가 국내 산업이 위태로울 때 그걸 막아내려고 높게 부과하는 거예요. 대부분의 세율, 일 순위부터 육 순위까지 세율이 다 높게 부과를 하려는 게 기본적인 스탠스인데 몇 가지만 빼고 이 순위에서는 이 협력관세, 편익관세 모두 도움을 주기 위한 관세예요. 그죠? 예를 들어 뭐 더블유티오 가입국끼리는 원래는 기본 세율이 팔 퍼센트인데 더블유티오 가입국끼리는 우리 사 퍼센트로 하자, 영 퍼센트로 하자 뭐 이렇게 해서 협력을 위한 관세이기 때문에 낮게 부과가 되죠. 관세율이 낮아져요. 이 순위는 항상. 자, 삼 순위는 조정관세, 할당관세, 개절관세 있습니다. 자, 외웁시다. 조, 개, 할. 외웁시다. 조정, 할당, 개절. 디테일한 내용들은 각각 보기로 하고, 일반 특혜관세, 가난한 나라에 우리 적선이라고 하죠. 근데 적선은 원래 돈을 주는 거지만 무역에 있어서 적선은 뭐야? 저쪽 예를 들어 파푸아뉴기니 혹은 뭐 가나, 뭐 물론 가난하진 않지만 가나가 초콜릿을 우리나라에 수출해요. 그러면 우리가 어 가나 좀 가난하니까 그 우리 관세율을 좀 인하해서 저쪽 가나에서 우리나라로 수입, 아, 수출 많이 할 수 있도록 해주자라는 게, 그러니까 관세율로 혜택을 주는 거죠. 일반 특혜 관세고. <clears throat> 잠정세율과 기본세율이 있습니다. 여기서 일 순위부터 육 순위 외우셔야 됩니다. 일 순위 다시 정리. 자, 덤, 상, 보, 긴급 삼형제, 조정관세, 법제 육십, 육십구 조의 이 호만. 이 순위는 자, 도움 주는 것들, 국제협력관세, 편익관세. 자, 삼 순위는 어떻게 외웠어요? 조, 개, 할. 자, 사 순위 일반 특혜관세, 오 순위 잠정세율, 육 순위 기본세율.